어, 이번에는 어, firestore 데이터를 어, 실제 디비가 아닌 요 emulator에서 읽고 쓰는 것까지를 해볼 건데요. 어, TypeScript에서 이제 firebase plugin을 깔고 뭐 하는 것들은 조금 달라요. 기존 Vue에서 하던 거랑. 그래서 한번 이제 해보면서 음, 어떻게 하는지 보도록 하죠. 일단은 예, Firebase를 사용하려면 web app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이 프로젝트에 가셔서 이 프로젝트 설정으로 이렇게 오시면은 앱을 만들 수가 있죠. 이 앱을 만드는데 앱 이름은 뭐 맘, 맘대로 예, 저는 뭐 이렇게 똑같은 이름으로 했어요. 이건 맘대로 해도 되고 요거를 예, 요걸로 정해줘야겠죠. 호스팅을 요걸로 할 거고 이렇게 등록만 해주면 나머지는 다 의미 없는 거입니다. 네, 다음 뭐 당연한 얘기죠. 저런 건 이미 다 돼 있어서. 그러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요 구성 파일 요걸 얻으러 온 거예요. 그래서 얘를 카피를 하고 어, 카피를 하고 요 파일이 있어야 돼요. 예, 여기다가 firebase config 점 티에스로 하죠. 그리고 이렇게 카피를 아, paste를 해주고 얘를 예, 이렇게 해가지고 export 시키는 거죠. 이 자체를. 예, 그러면은 제가 firebase plugin을 만들면은 거기서 import해서 쓰면 된다는 거죠. 티에스로 만들고 이게 조금 바뀐 건데 import 아 제가 근데 설치를 했나 모르겠네요. 설치를 안 했다면 예, 이렇게 해줘야 돼요. 근데 요게 전에는 어, 요런 식으로 하게 돼 있었는데 이번에 바뀌었어요. 이게 바뀌었다는 얘기는 뭐냐면 발전시킨 거죠. 사실은 별 as를 했다는 경우 주로 이제 옛날 모듈들에서 이제 그렇게 해요. 이제 그런 export 시킨 게 제대로 안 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좀 제대로 된 상황이고, 일단 plugin을 만들 때 Vue를 먼저 가져와야죠. Vue를 예, 지금까지 뭐 JavaScript랑 특별하, 특별히 다른 게 없죠. 그리고 쓸 모듈만 Firebase에 뭐냐 auth랑 어, firestore 두 가지를 쓸 거예요. 일단은 일단 요거 두 가지를 먼저 테스트할 거예요. 인증 관련 먼저 또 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resource를 차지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넣으라고 권고에 나와 있어요. 그리고 또 import를 하는데 아까 그 파일 firebase config를 있더라. 이렇게 찾아지지도 다. Firebase config, 예, ts 생략해도 되죠. 이렇게 가져오고 그리고 Firebase에 initialize app을 해야 되는데 바로 뭘로 하냐면 firebase config로 initialize 해야, 이거는 제가 너무 자주 써가지고 예, 외워야죠, 이런 건. 그리고 auth 같은 경우는 auth 같은 경우에는 저는 뭐 이걸 즐겼어요. 예전엔 케이오로 했었는데 뭐 그럼 device language로 바꿔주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해야 될 게 뭐냐면 emulator를 이제 실제 인증이 아니라 emulator를 쓸 때 이렇게 하라는 얘기예요. 예. 이게 뭐냐면 근데 아무 때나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언제 하냐? 바로 location 점 hostname이 예, 뭐 이렇게 해도 되고 process env 뭐 production인지 뭔지 해도 되고 예, 이렇게 해놓고 만약에 localhost일 경우에는 아까 이렇게 구공구구 맞 구공구구 맞죠? 네, 구공구구로 auth는 앞으로 여기에 연결하겠어요. 예. 그리고 fire storage도 아, store도 마찬가지로 emulator를 쓰겠다가 있죠. 예, 이렇게 돼 있는데 저는 팔공팔공을 그 Vue가 쓰고 있기 때문에 뭘로 했죠? 제가 오공공이로 돼 있죠. 예, 디비가 아니라 근데 Firebase에 요게 되겠죠. 네. 그래서 오공공 Firestore랑 auth는 각각의 emulator에 연결해서 쓰겠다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뭐 추가적으로 다른 데서도 프로토타입 지정해 놓으면 편하죠. 다른 데서도 써야 되니까 이 Firebase를 instance를 이렇게 해주고 이 initialize 된 예, 요렇게 뭐 링크해서 다른 파일에서 써도 되니, 되지만 이렇게 initialize가 된 Firebase를 export 해서 어, 쓰기 위해서 어, 이렇게 뭐 나중에 쓸 걸 대비해서 export default로 Firebase를 꺼내주는 거죠. 예, 뭐 요 정도로 해주고 어, 다른 데서 이제 쓴다고 치죠. 뭐 예를 들어서 예전 같으면 이런 데서 쓴다고 쳐보자고요. 여기다가 일단 간단한 버튼을 만들어서 테스트라는 행위를 하면은 여기서 test method 하는데 여기서 일단은 예, 이렇게 하면은 바로 되지가 않아요. 왜냐면은 지금 그 예전처럼 plugin Vue prototype 이렇게 달러 firebase를 링크하면은 된 게 아니, 되는 게 아니라 타입 지정이 얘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조금 귀찮지만 어, 조금 귀찮지만 이런 것들을 해줘야 돼요. plugin과 함께 하기 위한 뭐 타입 확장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게 뭐냐면 이 파일 이름을 뭘로 하더라? 프로토타입 파일을 하나 만들어 주, 줘야지 쟤를 인식할 수가 있어요. 그 이름이 프로토타입 점 예, 이 파일을 그대로 인식하고요. 어, 이렇게 해주고 제가 import 예, 이렇게 해주고 얘가 가 되고 얘 타입을 이제 정해놔. 이거는 나중에 계속 많이 보게 될 거예요. 이, 이 장면을. 이것 때문에 되게 머리 아프거든요. 근데 Firebase를 그냥 넘겨주는 게 아니라 이 Firebase에 예, Firebase의 타입을 얘한테 넘겨주는 거예요. 예, 좀 설명이 어려운데 이거는 몸으로 느껴야 돼요. 이- 이런 문제가 계속 나와요. 이런 걸 만들어야 되고 나중에 functions에서도 마찬가지고 예, 이런 거에 익숙해져야 된다. 항상 모든 것은 타입이 정해져 있어야 된다. 그게 그래서 TypeScript죠. 그래서 일단은 yarn serve를 해서 front를 켜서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면 되죠. <clears throat> 일단은 테스트를 했을 때 Firebase가 정상적으로 지금 현재 어, app.vue에서 is auth false layout auth 여기로 가게 돼 있죠. 그래서 키면은 예, 지금 딸랑 버튼 하나 있는 거 보이죠? 누르면 지금 undefined이죠. this.firebase undefined. 그 왜 그러냐면 프로토타입의 아, 프로토타입 이름이 잘못됐나 보다. 이거 잘못됐고, 그리고 왜냐하면은 제가 import를 안 했죠. Import plugins의 firebase. 근데 지금 음, 빨간 줄 뜰 거예요. 예, 이걸 인식하지 못하겠다는데 이 가끔 이게 빨간 줄 뜨고 그러면은 한번 VS Code를 껐다 켜야지 작동할 때가 있더라고요. 예, 지금 firebase 제대로 읽힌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확인하는 거예요. 제대로 import 됐나는 별거 없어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쓰고 읽어보면은 모든 이제 Firebase가 정상적으로 TypeScript에서 동작한다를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뭐 어떤 reference를 하나 만들자고요. Reference를 만드는데 firebase firestore collection 뭐 테스트라는 콜렉션 만들어서 document는 뭐 이런 식으로 만들고, 그래서 처음에는 async 함수로 만들어야겠죠. 이렇게 쓰고 걔를 읽어보면 되겠죠. 근데 얘를 set하는 게 아니라 ref set, 그리고 데이터를 꺼내는 건 이렇게 꺼낼 수가 있죠. 예, 그래서 쓰고 에이에이에 에이일일일일을 쓰고 읽은 거를 보자고요. 근데 지금 보면은 또, 또 문제가 나죠. Permission denied, denied. 왜 그러냐면 진짜 권한이 없어서 그렇죠. 이게 emulator가 또 장점 중에 하나가 음, 요게 즉흥적으로 바로 돼요. 이 룰 있잖아요. 나중에 룰을 사실 이 배포하고 하기가 되게 오래 걸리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지금 read write가 아예 막혀 있어, 모든 document에 대해서 막혀 있었는데 이렇게만 해주면 룰이 바로 업데이트 됐죠. 그리고 이제 그런 문제가 달아나죠. 그리고 이렇게 에이에이에이가 일일일일이라는 게 emulator에 가서 저 테스트 컬렉션에 에이에이의 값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 예.
예, 조금 뭐 번거로운 게 있었죠. 요 프로토타입이나 뭐 이런 것들, 이런 것 때문에 사실 시작이 좀 힘들어요. 요 보면서 이제 하나씩 해야 되는데 제가 뭐 일단 실무 경험이 있으니까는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지 되게 저거를 알아보고 하는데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됐어요. 저도 이제 뭐 막내한테 이제 부탁해가지고 typescript 먼저 진행하라고 해가지고 걔가 해놓은 거 보고 이제 이런 것들을 하는 거지, 이런 것 때문에 참 발목을 잡아요. 시작하려고 하는데. 네, 그래서 여러분들은 예, 그런 이런 거에 발목 안 잡히고 제가 예, 어느 정도 꼭 만들어주고 싶어서 예, 좀 시작하기 좋게 이렇게 좀 시행착오 겪은 이런 내용들을 계속 좀 진행을, 강의 진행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 typescript로 어, firebase emulator를 통한 firestore 데이터를 쓰고 읽는 것들을 예, 이런 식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예, 이상입니다.